그 완전 싹싹싹 바뀌었어.
와, 완전 대박이다 이거.
옷 사듯이 물 사듯이 사업 신청이 가능한 거잖아요.
지금 당장 경험해보러 가셔야 합니다.
훗! 가자고!
열심히 할게요.
좋아해주세요.
찾아보고
물어보고
신청하고 어서와!
어서와, 무역투자 24는 처음이지?
무역투자 24는 처음이지?
네, 안녕하세요. 오늘 프로그램 진행을 맡은 한종원 사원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KOTRA TV 장수 콘텐츠 코풀소가 시즌4로 돌아왔습니다. 우! 올해에도 정말 다양하고 유익한 KOTRA 서비스를 재미있게 소개해드릴 생각에 벌써부터 마음이 두근거리는데요. 자, 오늘 제 옆에는 저희 첫 번째 콘텐츠를 함께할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해진센터 김민정 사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해진센터 지혜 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모두 KOTRA 서비스를 널리 널리 전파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거잖아요. 오늘 또 특별히 친구에게 정말 유익한 KOTRA 서비스를 전파하고 온 정말 바람직한 분이 계시다고, 누구신가요?
네, 오늘은 바로 접니다. 제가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서 따끈따끈한 무역투자24라는 플랫폼을 소개해주고 왔는데요. KOTRA 무역투자24는 올해 2월에 오픈한 공사 대표 홈페이지로서 찾아보고 물어보고 신청하는 해외 진출 원스톱 플랫폼입니다.
그럼 이 따끈따끈한 KOTRA 무역투자24, 저희가 영상을 같이 보면서 꼭 이 부분은 짚고 넘어가야 된다 하는 부분 있으신가요?
첫 번째로 공사의 모든 서비스와 해외 정보를 한 곳에서 제공하고 있고요. 고객이 원하는 정보만 쏙쏙 골라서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하고 신속한 온 오프라인 상담 채널이 준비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고객들의 니즈에 발빠르게 대처할 수 있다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이 간단한 예고편만 들었는데도 정말 엄청난 변화의 기운이 느껴지는데요. 자, 2022년 새롭게 단장한 KOTRA 무역투자24, 더 자세한 내용들을 담은 영상이 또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죠. 다 함께 보시면서 하나씩 알아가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가시죠. 보시죠.
아니야 이거? 기억이 잘 안 나. 아, 민정이가 있었구나. 아, 민정이 도움을 한번 받아봐야겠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소기업 K에서 제품 수출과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방대원입니다. 저는 작년에 KOTRA에 다니는 민정이를 통해서 KOTRA 서비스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저희 회사도 수출이 많이 늘었고요. 그래서 올해도 도움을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네, 제가 KOTRA 서비스를 작년에 이용하면서 좀 많은 도움을 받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조금 아쉬웠던 점들이 사실 있긴 했습니다. 친구가 차근차근 옆에서 도와줄 때는 정말 쉬웠는데 올해는 그런 것들이 조금 힘들어서 좀 친구에게 미안하지만 도움을 한번 구해보려고 합니다.
대원이 왔다.
야, 민정아 와줘서 너무 고마워.
아, 넌 나 없으면 어떡하려 그래 진짜.
이번까지만 좀 신세 질게. 근데 이번에 KOTRA 홈페이지 완전히 개편됐다는데 그게 내 업무랑 무슨 상관 있어?
대원아, 세상에 너 KOTRA 무역투자24 아직도 안 들어가 봤어?
나 아직 안 들어가 봤지.
너 불편하다고 작년에 말했던 거 있지?
응, 있지.
번거롭다고 했던 거 있지?
있지.
그거 완전 싹 바뀌었어.
와, 완전 대박이다 이거.
아, 진짜 대박이야.
어.
친구가 아직 KOTRA 무역투자24를 모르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또 아무래도 올해 2월에 오픈한 거긴 하니까 아직 모르실 수는 있죠. 옛날 홈페이지에 익숙하실 수도 있어요.
아무래도 홍보가 좀 부족했던 건 아닐까 싶긴 한데요.
제가 더 열심히 일해서 널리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럼요. 아이고, 그럼요, 그럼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잘 봐. 확실히 작년이랑은 좀 다르지 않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정확하게 뭐가 달라진 거지?
여기 보면은 우리 공사의 모든 사업이나 정보들을 여기 하나의 큰 메뉴에서 볼 수 있거든? 사업 신청, 문의 상담, 해외 정보, 사업 소개, 공사 안내 이렇게 큰 메뉴로 구성된 게 보이니?
와, 정말이네. 이제 모든 서비스를 한 곳에서 찾아볼 수 있게 된 거구나.
맞아. 그리고 너가 원하는 해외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게 요약해주는 기능도 생겼어.
해외 시장 뉴스부터 바잉 오퍼, 전시 정보까지 다 나오네.
하지만 겨우 이걸 가지고 바뀌었다고 할 순 없지. 너 회원가입은 했어?
그럼 작년에 했었지.
좋아. 자, 봐봐. 여기 무역투자24에서는 이제 네가 회원가입을 할 때 설정했던 관심 국가, 관심 품목, 관심 산업 등에 맞춰서 요약한 정보를 필터링해서 보여주거든? 이게 또 그렇게 편리하다니까?
와, 안 그래도 올해는 우리 회사가 더 많은 나라에 화장품 좀 수출하고 싶었거든? 아, 이제 회원 정보에서 내가 원하는 것만 딱 추가하면 알아서 다 찾아주니까 아, 이거 정말 편리하겠는데? 아, 이거 말고 좀 더 없어? 더 필요한 거 없어? 너무 원해.
아, 고객님 다 알려드릴게요. 잠시만요. 아, 진짜 대원이는 저 아니면 마케팅 일 못했을지도 몰라요. 아니, 이해는 되거든요. 저희 KOTRA가 작년에는 사업 신청 절차 같은 게 좀 복잡하고 힘든 부분이 있기는 했어요. 이제는 다양한 온오프라인 문의 상담 채널을 한 번에 또 신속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 상담, 채팅 상담, 챗봇 등의 서비스와 함께 기존에 제공되던 이메일 상담과 전화 상담도 제공이 되고 있으니 고객분들께서는 자신의 입맛에 맞는 서비스를 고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더불어 글로벌 공급망 대응과 중소기업 ESG help desk 등을 운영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우크라이나 정세 관련 수출 애로 등 최신 동향에 따른 상담 분류를 추가해서 고객들의 니즈에 저희 KOTRA가 아주 신속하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이 정도면 완전 각 잡고 바꿔주신 거 아니에요? 정말 너무 고생하셨네요, 담당하시는 분들.
맞아요.
사실 저도 옛날 KOTRA 홈페이지를 자주 사용을 했었는데 아시잖아요.
맞습니다.
옛날 홈페이지는 모바일 최적화가 안 돼 있어가지고 이게 핸드폰으로 보면은 글씨가 너무 작아서 이게 볼 수가 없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너무 불편해.
응.
이걸로 사업 신청을 할 수가 없었잖아요. 근데 KOTRA 무역투자 24는 또 반응형 웹으로 구축이 되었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보시던 태블릿 PC로 보시던 그 화면에 딱 맞춰서 구성이 되지 않습니까?
또 요즘에는 은행 업무도 다 모바일로 보잖아요. KOTRA 무역투자 24도 그 기능이 다 탑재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번에 원스톱 통합 창구를 구축을 해서 모바일 결제도 다 가능합니다.
오,
그래서 모바일 접근성 측면에서 정말 편리해졌어요.
맞아요.
이런 것까지 신경 써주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옷 사듯이 물 사듯이 지금 모바일로 사업 신청이 가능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편리해진 사업 신청을 지금 당장 경험해보러 가셔야 합니다.
지금 당장 가야 되는 건가?
맞아요. 당장.
아, 잠깐, 잠깐 기다리시고 저희는 아직 남아있는 VCR이 있어서 그걸 먼저 보러 가시죠.
그럼 이제 사업 신청을 한번 해봐야겠다.
좋아. 단계별로 해보면서 나머지 기능들도 소개를 해줄게.
완전 좋아.
자, 우선 온라인 또는 모바일에서 우리 회사에 맞는 사업을 검색을 하고 신청을 해보는 거야. 그리고 사업 신청을 완료하게 되면 모든 단계에 걸쳐서 카카오톡 알림톡으로 진행 상황을 알려줘.
알림톡까지 보내준 거야? 아, 이거 엄청 친절한걸?
아, 당연하지. 그리고 우리 회사에 필요한 해외 시장 정보는 해외 정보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어. 통계 자료가 필요하다면 트라이빅의 도움을 받으면 돼. 그 외에는 전시 정보나 바잉 오퍼 등 1대1 맞춤 정보를 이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거야.
와, 역시 믿고 쓰는 KOTRA. 중소기업 해외 수출은 코트라네 코트라야.
이 알림톡까지 제가 진짜 정말 잘 깜빡깜빡하는 스타일이어서 이런 서비스 너무 필요했거든요. 이런 거 마감기한 놓쳤을 때, 아니면은 정말 열심히 썼는데 내가 막 한 두세 시간 썼는데 이거 날렸을 때, 이럴 때 진짜 허탈하잖아요.
맞아요.
이러한 모든 경우에서 저희는 임시 저장한 내용이 있으면은 그 내용을 모두 다 불러올 수가 있대요.
저처럼 그냥 날렸는데도 불러올 수 있는 건가요?
저장은 해놓으시면은 <laughs> 네, 불러오실 수 있습니다. 전부 다.
또 my page, 즉 마이 코트라에서는 신청 사업 이력, 상담 이력, 관심 사업, 그리고 빅데이터 구독 내역까지 한 번에 관리를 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편리하실 거예요.
이런 편리한 기능이 있지만 중간 저장도 꼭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내용 더 보실까요?
어떤 점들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정보들을 모바일로 보고 모바일에서 또 결제까지 가능하다는 점이 저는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민정아, 이거 소개해줘서 너무 고맙다. 내가 꼭 밥 한번 사도록 할게. 민정아, 너 덕분에 KOTRA 무역투자24를 알게 돼서 정말 다행이야, 난.
이제 혼자서도 사업 신청 잘할 수 있지?
그럼 이렇게 빨리 끝내니까 시간도 절약되고 편리하고 정말 좋았어. 아, 이건 다른 사람 별로 알려주기 싫은데? 나만 알면 안 돼, 이거?
아, 그런데 너무 열심히 알려준 것 같아. 배가 좀 고픈 것 같은데?
내가 여기 근처에 기가 막힌 곳 하나 알고 있거든? 바로 가자. 내가 모실게. 가자.
아, 앞장서시죠!
가자.
훗! 가자고! <laughs> 가자 가자.
아, 네, 영상 너무 잘 봤습니다. 이 오히려 친구분보다 제가 더 얻어가는 게 많은 VCR이었던 것 같은데요.
저날 사실 9시 제한 때문에 밥도 못 얻어 먹었어요.
<laughs> 저렇게 말씀하셔놓고 <laughs> 말을 약간 좀 돌려서.
아, 네네.
그러면
<laughs>
네.
혹시 우리 민정 사원님께서는 또 지혜 사원님께서는 무역투자24를 활용할 때 꼭 기억해야 될 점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언제 어디서든 그 링크를 통해서 접속만 하시면은 찾아보고 물어보고 신청을 다 하실 수가 있으세요.
저희가 1대1 맞춤 정보를 고객분들께 제공을 하고 있어요. 고객분들도 이제 계속해서 관심 정보나 관심 품목 정보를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저희가 더 개인화되고 더 맞춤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를 업데이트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KOTRA 무역투자24를 애정하는 두 분과 다 함께 코트라를 알아보았는데요. 자, 이제 마칠 시간이 다가오는데 두 분 오늘 어떠셨어요?
수출하면 KOTRA, 그리고 KOTRA 무역투자24 아니겠습니까? 고객들의 편의와 효율적인 업무 프로세스를 위해 KOTRA가 얼마나 노력하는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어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저도 KOTRA에 대한 자부심이 정말 충만해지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기업들이 이렇게 KOTRA 무역투자24를 통해서 더 쉽고 빠르게 해외 진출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아자, 아자!
화이팅!
<laughs> 그걸로 한번 마무리를 해볼까요?
네네네. 가시죠.
찾아보고
물어보고 KOTRA 무역투자24
신청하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제발요! 제발! 열심히 할게요.
좋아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